불이 엄청 크게 났잖아요. 근데 파란색으로 된 뭐 쌓아놓은 적재물이 있는 이 건물에 이제 그 임차인이세요. 이제 공장을 갖고 있었던 분이고, 이거는 이제 상대편 건물이거든요. 여기 불이 이렇게 붙은 거예요. 어느 순간 이렇게 공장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쌓아놨던 자재들에 옮겨 붙은 거예요. 다 탔어요. 그럴 때 문제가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두 가지 문제가 생긴 거예요. 하나는 우리 건물 창고가 타버렸잖아요. 우리 집주인이 우리한테 배상해라. 내가 너 임대차 줬더니만 당신이 이거 건물 다 홀딱 불태워 먹었네? 내놔. 아니, 이게 아무리 법원이 천재지변 때문에 났다고 한다면 마당에서부터 불이 나서 우리는 옮겨 붙었을 뿐인데 원인을 모르는 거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집이 건물이 다 탔는데 그걸 또 집주인한테까지 또 물어줘야 된다고 하면 나는 우리 임차인은 어떻게 사느냐, 이게 말이 되느냐, 이게 합리적인 거냐, 이게 정말 옳은 거냐, 법원의 판단이 이게 공정한 것이냐, 이 부분에는 다시 한번 살펴봐 달라고 제가 정말 읍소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뒤집어졌어요, 판결이. 다시 뭐라 그랬냐면 건물의 관리 책임을 다하지 못한 것도 아니고 화재는 옆집으로부터 넘겨붙은 게 분명하기 때문에 임차인의 책임이 없다라고 해서 다시 뒤집어져 제가 승소 판결을 받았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도사 이승태 TV의 이승태 변호사입니다. 화재 사건인데요. 제가 이 의뢰인 보면 제가 너무 마음이 아파요. 왜냐하면 한번 이 사건 보세요. 이 지금 불이 엄청 크게 났잖아요. 근데 파란색으로 된 뭐 쌓아놓은 적재물이 있는 이 건물에 이제 그 임차인이세요. 이제 공장을 갖고 계셨던 분이고, 이거는 이제 상대편 건물이거든요. 여기 불이 이렇게 붙은 거예요. 어느 순간 이렇게 공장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쌓아놨던 자재들에 옮겨 붙은 거예요. 그래서 이분들 이렇게 다 탔어요. 자재부터 시작해서 공장이 다 탔잖아요. 그럴 때 문제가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두 가지 문제가 생긴 거예요. 하나는 우리 건물 창고가 타버렸잖아요. 우리 집주인이 우리한테 배상해라. 내가 너 임대차 줬더니만 당신이 이거 건물 다 홀딱 불태워 먹었네? 내놔. 그리고 또 사실은 우리 임대인 입장에 생각해보면 저희 의뢰인한테 공장을 임차를 해줬는데 어느 날 보니까 불이 나서 다 타버렸다는 거예요. 누구한테 책임을 물어야 되느냐. 참 이게 어려운 문제예요. 무조건 누가 물어줘야 되느냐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뭐라고 생각하냐면 불난족, 이 사람들이 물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우리 임차인과 그다음에 우리 건물의 이 창고의 소유자한테 다 물어줘야 되겠네요. 그렇게 생각하실 가능성이 높아요. 원고 건물 부지라고 하는 게 그 아까 위에서 본 거고, 원래 이 여기가 피고 사업장 부지가 이 건축물이 있던 게 다 탄 거예요. 다 타버린 거예요. 여기 지금 요 전봇대 있는 거 잘 보세요. 이쪽 전봇대 쪽에서 불이 나가지고 이렇게 높이가 있어서 이러다 옮겨 붙었던 거거든요. 그럼 우리 공장이 다 탄 거예요. 다른 사진 각도에서 본 건데요. 이 지금 그 전봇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 있잖아요. 전봇대 이쪽이 까맣게 여기는 다 타버렸잖아요. 빨갛게 돼 있잖아요. 근데 그 안쪽은 어떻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이 보실 때 이쪽 안쪽은 처음에 있었던 것처럼 이렇게 페인트가 묻어 있잖아요. 이건 불이 어디서 붙었다? 여기서부터 이쪽으로 옮겨 붙었다. 불이 이렇게 같다는 거잖아요. 지금 이 사진만 보면. 그러니까 여기서 불이 나서 우리 의뢰인 쪽 건물이 다 탄 거다. 그러니까 우리가 손해배상 청구를 했어요. 이쪽 임차인한테. 그랬더니 법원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화재조사 보고서거든요. 화재조사 보고서에 원인 불명으로 나온 거예요. 왜 났는지 모르겠다. 불난 지점은 분명히 이 공장 창고와 이 담벼락 사이에서 불이 났지만 불난 원인은 모르겠다. 이게 누가 여기다 담배꽁초를 던진 건지 아니면 여기서 뭔가 무슨 이 사람들이 다른 작업을 한 건지 CCTV나 여러 가지를 뒤져봐도 아무도 모른다. 어쨌든 불은 이 전봇대 앞쪽에서 나서 이 건물을 태우고 우리 의뢰인 쪽 건물을 태운 거다. 이거밖에 모르겠다. 그런데 난 모른다. 국과수에서도 이거는 어떤 원인인지 잘 모르겠다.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랬더니 아니 그래도 우리 주장은 이거는 니네들 이쪽에서 지배 영역에서 불이 난 거 아니냐. 그러니까 우리 손해는 물어줘야 되는 거 아니겠냐라고 소송을 했는데, 저희가 이 사건뿐만 아니라 화재 소송에 대한 특징이 있어요. 화재 소송은 꼭 천재지변처럼 봐요. 원인이 모르겠으면 갑자기 홍수가 났잖아요. 내 집도 떠내려가고 옆집 집도 떠내려가서 옆집이 먼저 떠내려가면 내 집을 쳤어. 그러면 어떻게 하라는 거냐? 둘 다 피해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법원에서 볼 때는 아 이거 원인 불명의 화재가 났고 어디서 화재가 났는지 모르겠으면 이 집 거 그냥 날린 거고 우리도 우리 집 그냥 날린 거라는 거예요. 근데 대신 우리 피해를 이 집한테 배상해 주라고 하지 말아라. 그렇게 되면 원인 불명의 화재로 인한 손해배상 책임을 누가 다 져야 되냐면 이 집, 그러니까 자기 점유에서 난 지금 피고 집에서 전부 다 물어줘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 집은 200% 물어주는 거고 우리는 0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러면 이 사람한테 받아가면 손해가 하나도 없는 게 되지만 여기에 피해가 너무 큰 거 아니냐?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억울한 거죠. 서로의 입장에서. 근데 이제 여기에서 문제가 우리는 억울해 죽겠는데 임대인이 이분한테 또 소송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당신한테 임대차를 내줬는데 다 불이 나서 나한테 아무것도 안 돌려주니까 당신이 물어줘 라고 소송을 한 거예요. 아까 그 사건도 저희가 너무 억울해서 그 전봇대도 보여주고 현장 검증도 가고 이게 사실은 우리 책임이 아닌데 왜 우리한테 물어주느냐고 그렇게 다퉜었거든요. 근데도 불구하고 나중에 이분이 대법원까지 가보자라고 했더니 아예 대법원 가기 싫다. 그래서 저희가 대법원 너무 억울하시면 대법원까지 가보지만 뭐 일단 법원이 그렇게 보는 것 같아서 잘 판단하셔라 해서 그냥 그는 종결하기로 했어요. 근데 이제 이 사건이 문제인 거예요. 임대인이 뭐라고 주장하냐면 우리 의뢰인이 화재에 취약한 보온재를 마당에다 보관했다는 거예요. 아까 보셨잖아요. 그 파란색을 보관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사건 화재가 우리가 쓰면서 거기다 적재해 놓은 보온재에 옮겨 붙어서 탔으니까 그 집주인한테, 그러니까 창고 주인한테 우리가 책임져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그 임대인 입장에 주장을 하는 거고, 법원에서도 뭐라고 얘기하냐면 기본적으로 얘기하는 건 너는 둘이 임대차 계약 맺지 않았느냐? 근데 임대차 계약을 못 돌려줬으면 그 책임이 없다는 거를 임차인 네가 입증해야 되는데 내가 보니까 그거 임차인이 다 입증했다고 보기 어렵다. 왜냐하면 보온재도 거기다 올려놓고 썼지. 그 다음에 또 하나 누가 가끔 그러는데 우리 쪽에서 가끔 거기서 소각도 하고 그랬다는데 그런 거 보면 관리 소홀한 것 거 아니야 라고 해서 우리 책임이라고 판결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저도 가끔 손해배상 청구 소송 이렇게 화재소송 그렇게 많이 하지만 이렇게 연달아 계속 우리한테 불리한 판결을 받는 경우가 없었어요. 정말로 잠이 안 오고 너무 답답해가지고 정말 제가 나중에 이 재판은 수원 고등법원에서 2심을 했는데 그때 제가 아직도 기억이 나요. 그날 재판에서 나오면서 제가 그랬어요. 아니 이게 아무리 법원이 천재지변 때문에 났다고 한다면 마당에서부터 불이 나서 우리는 옮겨 붙었을 뿐인데 원인을 모르는 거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집이 건물이 다 탔는데 그걸 또 집주인한테까지 또 물어줘야 된다고 하면 나는 우리 임차인은 어떻게 사느냐, 이게 말이 됐냐, 이게 합리적인 거냐, 이게 정말 옳은 거냐, 법원의 판단이 이게 공정한 것이냐, 이 부분에는 다시 한번 살펴봐 달라라고 제가 정말 읍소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뒤집어졌어요, 판결이. 그러니까 우리가 1심에 졌던 게 뒤집혔어요. 다시 뭐라 그랬냐면 설령 여기다 보온재를 쌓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게 건물의 관리 책임을 다하지 못한 것도 아니고 화재는 옆집으로부터 넘겨붙었던 게 분명하기 때문에 임차인의 책임이 없다라고 해서 다시 뒤집어져 저희가 승소 판결을 받았거든요. 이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법원이라고 하는 게요, 판사들도 지금 뭐 경험이 많으신 분들이 하고 또 판사라는 전문적으로 그거를 다른 사람의 일을 판단하는 사람들이 하지만 1심 법원의 판단과 2심 법원의 판단이 그렇게 달라질 수도 있고 대법원의 판단은 또 달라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소송에서 100%라고 하는 경우는 물론 100%짜리 소송도 있어요. 100% 지는 소송이 있어. 100% 이기는 소송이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정말 그것도 변호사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소송이 달라질 수도 분명히 있지만 세상 일이 그런 경우는 거의 드뭅니다. 100% 이기는 소송은 원래는 하면 안 되는 소송이지. 왜냐면 상대가 바로 줬어야죠. 근데 그거는 또 다른 이유가 있는 거예요. 시간을 끌려고 하는 이유가 있는 거고. 근데 그런 소송이 아니라 이렇게 좀 애매한 소송들은 참 누가 이기고 진다는 거를 알기 어려운 소송이다. 그리고 특히 화재 소송은 쉽게 보셨다가는 굉장히 곤란한 경우가 많아요. 불이 저쪽에서 났다고 무조건 우리가 이기는 게 아니에요. 저희가 화재 소송을 뭐 100건 넘게 하는데 그 중에서 가장 가슴이 아팠던 소송인데 그나마 체면도 좀 차렸고 저희가, 그리고 또 그분한테 그 좀 손해를 좀 만회해 드려서 위로는 좀 됐어요. 그리고 그분한테도 좀 다행이고 너무 천만다행이고. 근데 그분이 그래도 항상 저희를 비난하시기보다는 힘도 주시고 뭐 어쩔 수 있나요? 뭐 변호사님들 열심히 해주시는 거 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더 아마 정성스럽게 소송을 진행했던 것 같은데요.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 화재라는 게 안 나야 되는데 요즘에 너무 많은 화재가 나잖아요. 우리나라에 여러분들 화재 소송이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화재가 너무 많이 나요. 물론 보험이 잘 돼 있기 때문에 그렇게 처리되는 경우도 있지만 화재 정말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콘센트, 멀티 콘센트에 이 먼지가 쌓여 있는 거 항상 좀 제거하셔야 되고 틈틈이 불 안 나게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정말 가슴 아픈 소송이기도 하면서 그나마 좀 마음을 따뜻하게 해줬던 의뢰인 덕분에 좀 그 기운도 차렸던 소송인 것 같아요. 네, 조심하십시오. 건강하시고요.